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각 성, 각 마을로 다니사 가르치시며 예루살렘으로 여행하시더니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하리니 그때에 너희가 말하되 우리는 주 앞에서 먹고 마셨으며 주는 또한 우리의 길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행악하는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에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사람들이 동서남북으로부터 와서 하나님의 나라 잔치에 참여하리니 보라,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도 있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될 자도 있느니라 하시더라. 곧 그때에 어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이르되 나가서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하라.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어떤 사람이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주여, 구원을 받는 자가 적으니이까? 우리도 몹시 궁금한 일을 이 사람이 대신 예수님께 물어봐 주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구원을 받는 자가 수가 많을까요? 적을까요? 어떤 사람은 구원받는 자들의 수가 아주 극소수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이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혈통, 곧 아브라함의 계보의 후손들, 할례 받은 사람들, 곧 이 이스라엘 사람들, 곧 유대민족만 구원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혹 간혹 가다가 이방인들이지만 그러나 스스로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기를 원해서 스스로 유대교인이 된 일부 사람들까지는 어느 정도 용납을 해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의 구원관에 의하면 구원은 유대인들이 받는 것이죠. 굉장히 편협한 구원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에 이 구원의 범위를 아주 넓혀서 심지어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구원을 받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만인 구원론이라는 그러한 신학적 견해를 가진 사람들이죠. 그들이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은 사랑이 무한하시고 인자와 긍휼이 무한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 죄를 좀 졌다고 해서 지옥에 떨어뜨리거나 하지 않으시고 다 용서하시고 다 품에 안으시고 모두를 사랑하셔서 한 명도 빠짐없이 다 구원하신다. 물론 이런 이론대로만 된다면 참 좋겠죠. 하지만 문제는 무엇입니까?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받는 자들이 어느 정도 규모일까? 많을까? 적을까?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속 시원하게 말씀하시면 좋겠는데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죠. 어떤 이단 가운데는 뭐 구원받을 자가 뭐 소위 요한계시록의 그 구체적인 숫자를 갖다 붙이면서 십사만 사천 명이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렇게 주장한 그 이단 종파에서 이미 신도가 십사만 사천을 넘어버렸으니 자기들끼리 경쟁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한 거죠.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께서 오실 날도 특정하여 말씀하지 않으셨지만 예수님께서 구원하셔서 천국으로 이끌어 가실 자들의 숫자도 구체적으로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단 우리가 추측할 수 있게끔 단서는 주셨죠. 자, 예수님은 많다, 적다, 몇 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이십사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몇 가지 단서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일단 좁은 문이라고 하는 걸 봐서는 굉장히 힘든 과정을 거치거나 혹은 적은 수의 사람이 들어가는 것이라고 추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좁은 문이라 할지라도 그 문이 열려 있다는 사실은 얼마의 사람들이 들어갈지는 잘 모르는 거예요. 왜? 좁은 문이라는 것 자체가 문이 닫힌 것은 아니니까. 시간이 좀 더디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이 들어갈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바로 그 다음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리라. 자, 구원에 이르는 문이 좁은 이유는 구하여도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편에서의 문제 때문에 문이 좁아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이 좀 인색하시거나 사람들이 천국에 많이 들어오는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셔서 일부러 문을 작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자신 안에 있는 어떤 문제로 말미암아 그 천국 안에 들어가는 일이 뭔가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그 문이 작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이는 그 작은 문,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해서 결국 그 문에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이는 천국에 들어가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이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거부해서 결국에는 들어가지 못하는 자도 있다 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죠. 즉 우리가 구원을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 천국으로 향한 그 문을 들어가느냐 들어가지 못하느냐는 하나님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인간에게 문제가 있다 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결코 문을 좁게 만드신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디모데전서 이 장 사 절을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자, 하나님은 분명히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십니다. 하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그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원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천국으로 가기를 바라고 구하지만 전작, 정작 그 천국 문 앞, 천국 앞에 있는 그 문에서 망설이고 주저하다가 결국에는 그 문을 통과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상황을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방법이, 즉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그 비결이 이 세상에 결코 감추어져 있지 않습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중에 나는 정말 천국에 들어가는 방법을 알지 못해서 들어가지 못한다 라고 변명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뭐 완전히 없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저는 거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변명할 수 없는 것이죠. 정말 오지에 살아서 외부와의 연락을 완전히 끊고 이렇게 살아가는 아주 그러한 소수의 사람들이나 복음을 알지 못한다고, 복음에 대해서 듣지 못했다고 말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오늘날 물이 바다를 덮음 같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이라는 이 복음을 모르는 지역은 거의 없습니다. 설령 그 복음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없다 할지라도 성경은 분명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로마서 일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알만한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우리가 구원에 이르는 데 있어서 아주 선명한 그리스도의 복음을 직접 전해 듣는 것이 가장 좋은 일이지만, 이 세상의 모든 지역의 모든 시대의 사람들이 다 그렇게 선명하고 분명하게 복음을 들은 것은 아니죠. 그렇다고 해도 이 본문의 말, 이 로마서의 말씀처럼 아무도 핑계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께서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또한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지 못하는 것은 어떤 죄악 때문인지를 하나님께서 분명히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어떤 이에게는 양심을 통해서, 어떤 이는 이 자연 세계의 질서들을 살펴봄으로써 하나님을 알만한 그러한 지식들이 그 가운데 있고, 무엇보다 모든 인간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있기 때문에 자기 자신에 대해서 솔직하게 또 이 세상에 대해서 정직하게 바라보는 눈이 있다면 하나님이 계신 것과 하나님께서 무엇을 싫어하시고 또 무엇 때문에 천국에 갈 수 없는지를 사람들로 하여금 알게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모든 피조물들 가운데 유일하게 죄책감이라는 것을 갖는 것이 인간입니다. 사자나 호랑이나 이런 야생 동물들이 배가 고파서 사람을 잡아먹었을 때 그들은 어떠한 죄책감도 느끼지 않을 겁니다. 왜? 본능에 따라서. 배가 고프면 눈에 보이는 것을 잡아먹는 것이 그 야생 동물들의 본능이기 때문이죠. 만일 배가 고픈 강아지가 슈퍼 앞을 지나가다가 거기에서 빵 한 조각, 빵 한 조각을 그냥 낼름 먹었다고 해서 그 강아지를 법정에 세우는 일은 없습니다. 왜? 본능에 따라 살았으니까. 모든 피조물들은 그와 같이 주어진 본능에 대해 본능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하지만 오직 인간만은 그 안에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죄에 대한 감수성과 죄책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곧 모든 인간 안에 하나님을 알만한 것, 곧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이 있다는 것을 증거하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을 갖지 않은 사람들도 그 양심을 따라서 이 자연계를 바라보는 그 눈과 지각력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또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신다는 것, 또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 죄로 인하여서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는 것을 본능적으로, 자, 그 본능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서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책임이 아니라 인간의 책임입니다. 천국으로 들어가는 문이 좁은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작기 때문이 아니라 인간이 탐욕과 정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섬기기를 거부하고 죄를 짓고 살면서 스스로 천국 문에 들어갈 수 없는 자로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결국 어떤 인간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일을 두고 하나님을 탓할 수 없는 거죠. 하나님을 원망할 수 없습니다. 변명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다가 인생의 마지막 날을 맞이합니다. 뭐 인간 개인적으로는 이 땅에서 죽고 그의 인생을 마감하는 날이겠죠. 또한 인류의 역사로 따진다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최후의 심판을 위해서 이 땅에 재림하시는 날일 겁니다. 그날에 천국 문이 닫히면 그제서야, 그때까지는 자기 정욕을 따라 욕심을 따라 자기 자신을 주인 삼고 살던 사람이 그 천국 문이 닫히면 그제서야 그 문을 황급하게 두드리면서 주여, 이 문을 좀 열어주시옵소서. 제가 이 안으로, 천국 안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하고 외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뭐라고 답하십니까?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이 말씀은 곧 나는 너희와 너희는 나와 관계없는 자다. 내가 너희의 그 인생 동안 얼마나 오래 참으며 너희들에게 얼마나 많은 기회를 주었으며 이 자연계의 질서를 통해서 너희 안에 있는 양심을 통해서 이 세상의 법과 질서를 통해서 또 구체적인 선명한 분명한 복음의 말씀이 전달되게 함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기회를 주었는데 그 기회 동안에 너희가 그 복음을 영접하고 나를 주인으로 영접했다면 너희는 얼마든지 이 천국에 들어올 자가 되겠지만 이제 너희는 스스로 나와 관계없는 자, 곧 나를 주인의 자리에 모시지 아니하고 너희 스스로를 주인 자리에 앉히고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너희가 하나님이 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너희와 나는 관계가 없다. 아무런 관계가 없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날 많은 사람들이 바깥 어두운 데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일이 있을 겁니다. 그런데 또 이런 표현이 또 등장합니다. 그 천국 문 밖에 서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사람들이 그 안을 들여다보니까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이 천국 안에 거하는 것을 봅니다. 그러나 자신들은 그 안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죠. 자, 이런 모습들을 그들이 보면서 막 안타까워할 겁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자신들이 저지른 일의 결과라는 것을 그들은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어떤 일을 저질렀는가? 그 구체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이제 본문이 여러 가지를 설명하는데 삼십일 절 말씀 보시면 어떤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를 떠나소서, 헤롯이 당신을 죽이고자 하나이다. 자, 그 당시에 이 갈릴리 지역 또 이런 여러 이스라엘의 여러 지역들을 다스리는 사람 중에 헤롯이라는 분봉왕이 있었죠. 이 헤롯이라는 분봉왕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찾았습니다. 왜 죽이려고 했을까? 네, 헤롯은 사실 세례 요한과 관련된 사람이죠. 세례 요한을 죽인 왕이 바로 이 헤롯 안디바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왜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가? 민심이 이 헤롯에 대해서 반발하기 시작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헤롯 왕이 죽인 세례 요한이 다시 살아났다. 그가 바로 예수다 하는 그런 소문이 이렇게 유대인들 사이에 많이 퍼져서 그로 말미암아 헤롯이 굉장히 곤란한 처지에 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수라는 인물을 잡아서 또 좀 제거하려는, 그래야 자기가 편해지고 또 사람들 사이에, 백성들 사이에 그런 민란이랄지 뭐 요동치는 그러한 여론이 잠자, 자, 그런 여론을 잠재울 수 있으니까. 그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이 절 말씀에 이르시되 너희는 가서 저 여우에게 이르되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쫓아내며 병을 고치다가 제삼 일에는 완전하여지리라. 자, 이게 무슨 말씀일까? 오늘과 내일은 귀신도 쫓아내고 병도 고치시는 일을 하시다가 제삼 일에 완전하여지리라. 네, 우리가 성경을 지금까지 많이 또 읽기도 하고 듣기도 했기 때문에 제삼 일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자, 그 다음에 삼십삼 절 말씀 보실까요? 그러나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자, 오늘과 내일, 그리고 제삼 일, 또 오늘과 내일과 모레, 이러한 날을 지칭하는 말씀들은 사실 직접적으로 정말 문자 그대로 오늘, 내일, 제삼 일, 오늘, 내일, 모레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장차 행하실 일들의 단기를 설명하시는 것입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당장은 내가 죽을 때가 아니다. 지금은 복음을 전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는 그러한 메시아의 표식, 메시아의 표징을 보여줄 때다. 그래야 그 표정, 표징을 보고 메시아를 영접하는 사람들이 또 생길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 후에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죽고 그 죽음을 통해서 나의 사역을 완전히 이루게 될 것이다. 그런데 그 죽음은 어디에서 죽게 되냐면 예루살렘이다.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다. 즉 내가 모든 성경의 예언을 완성하는, 그래서 인간을 구원하는 그 귀한 위대한 사역을 마무리하는 그 일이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곧 십자가의 죽으심도 부활도 승천도 이 구속사의 가장 중요한 사건들이 예루살렘에서 이루어질 것이라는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삼십사 절 말씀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바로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설명하십니다. 왜 천국에 들어가는 일이, 왜 구원에 이르는 일이 좁은 문인가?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이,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하고 작아서가 아니라 바로 이와 같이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행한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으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천국에 이르게 하시기 위해서 너무너무 많은 시간과 기회를 주셨는데, 그래서 계속해서 선, 선지자들을 파송하시고 예언자들을 보내시고 하시면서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하셨는데 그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이고 이제는 헤롯도 그렇고 바리새인들도 그렇고 예수님을 대적하는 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그 사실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천국에 들어가는 문이 좁은 이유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총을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면 구원받는데 그렇게 하는 자들이 너무 적다는 거죠. 그러니까 천국에 들어가기는 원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거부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기를 거절함으로 말미암아 그 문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들이 많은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기를 거절합니다. 그것은 마치 이스라엘 사람들이 예루살렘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을 박대하고 그들을 조롱하고 모욕하고 결국에는 죽인 일과 같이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는 것은 곧 하나님의 뜻을 전면적으로 거절하고 거부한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내가 나를 주인으로 삼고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 되심을 거부하고 거절한다면 도무지 천국으로 들어가는 그 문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누구든지 그의 신분이 어떻든, 그가 재산이 많든 적든, 그가 세상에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든 받지 못하든 어떤 사람이라 할지라도 누구든 예수 그리스도, 곧 우리의 구원을 완전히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즉 내 삶의 주인은 더 이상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시다 라고 고백하는 자는 누구나 그 천국 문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우리가 반드시 붙잡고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삼십오 절 말씀 보실까요? 보라, 너희 집이 황폐하여 버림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를 찬송하리로다 할 때까지는 나를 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근데 이 말씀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아주 상징적인 의미들을 담아두셨죠. 우리는 일차적으로 이 황폐하여 버림받은 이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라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러나 이 말씀이 곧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니죠. 성경에 기록되어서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진 말씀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을 어떻게 맞이해야 할까? 어떤 이는 주님 재림하시는 그날 우리를 영광 중에 끌어올리셔서 천국에 입성하게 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고, 어떤 이는 영원한 멸망의 심판을 선포하시는 심판의 주로 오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둘 다 예수님을 만나지만 그 차이는 너무너무 큰 것입니다. 하나는 천국으로, 다른 하나는 지옥으로. 그것을 결정하는 것이 바로 이 세상이다. 이 세상에서 우리는 천국 갈 것과 지옥 갈 것이 결정이 됩니다. 문이 이미 닫히면 아무도 원하고 노력해도 천국에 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어떻게 사는가? 우리가 누구를 주인 삼고 사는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는가? 바로 오늘의 믿음이 우리의 영혼을 좌우한다. 이걸 꼭 기억하시고 날마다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을 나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내 자신을 주인으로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섬기는 그런 믿음의 삶 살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 세상에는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런 내색이 없지만 그 마음속으로 하나님을 주인 삼지 아니하고 자기 자신이 자기 인생의 주인 자리에 올라서 결국 자기 자신의 인생을 자기가 주관하겠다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에게 천국문은 너무나 좁은 문이고 그 문 안으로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옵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시다, 나의 인생은 이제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믿음으로 선포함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은혜를 얻는 자가 오늘도 더 많이 늘어나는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저희가 평생토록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내 스스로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나의 주인 자리에서 몰아내고 스스로 그 자리에 앉는 그러한 우매한 일 행하지 아니하도록 저희들 마음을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